이번에는 채널 4개를 한 번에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오른쪽부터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시작 버튼을 눌렀어요. 하얀색으로 되는데 이제 누르게 되면 막 돌아가요. 누르고 한 4초, 5초, 6초, 7초 방송 진행합니다. 두 번째 채널 이어보겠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 누르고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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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이 채널 역시 4, 5, 6, 7 방송 2채널 진행합니다. 세 번째 채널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신이 없는 것 같아도 해보면 또 재미가 있어요. 스트리밍 버튼을 누르면 막 이렇게 돌아가요. 하얀 동그라미가 막 돌아가면서 연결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저거 좀 늦는 거 보니까 이거 신통치 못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채널은 4개를 열어놓고 진행을 하는데요. 이렇게 채널 4개를 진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스트리밍 시작 중만 <laughs> 뜨고 계속 돌고 있어요. 왜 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을까요? 한 번에 여러 개의 채널로 동시 생방송을 하면 그 효과가 대단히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 아, 이쪽에서는 또 뭐가 빠져. <laughs> 야, 이것도, 요거는 지금, 이거, 이게 준비를 해도 이렇게, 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뜨지도 않고, 하나 채널은 아웃을 시켰어요. 예, 인터넷 상황이 좋지를 않아요. 지금 다시 3채널로 진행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무엇부터 할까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생무청 말린, 그러니까 건시래기를 요새 주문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리고 서리태 주문, 또 옥수수 가루, 건 호박, 맛있는 쌀 홍천 백향이, 홍천고향미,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상품들을 주문하시면 제가 직접 접수를 받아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택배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새 이제 이형 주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용마름이라고 그러는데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그 성탄절 기념하기 위한 성당의 그 말구유 설치용으로 주문하신 분들이 있는데 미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늦은 시간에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성탄절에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길이는 몇 센치, 몇 미터, 또 어떤 형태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 사양에 따라서 작업을 해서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옥수수가루 용도를 알려주시면 거기에 대한 설명해드리고 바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무청시래기도 어디에 쓸지, 어떤 요리에 쓸지, 좋은 거가 필요한지 싼 게 필요한지 말씀하시면 역시 사양에 따라서 작업된 양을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옥수수 알갱이 뻥튀기 하는 거 있어요. 그거를 그냥 원곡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거피한 걸 주문해서 물에 담갔다가 불린 후에 밥살 위에 올려서 옥수수 밥 지어 드시는 분들이 주문하신 것도 있습니다. 기본 포장 2kg부터 보내드립니다. 5kg부터는 무료 배송입니다. 건 곤드레나물, 취나물 500g부터 판매를 하는데요. 500g은 택배비가 4,000원부터요. 그렇지만 1kg는 무료 배송입니다. 취나물 1kg는 5만원. 근데 그건 또 택배비가 있어야 돼. 4,000원. 가서 54,000원. 건 곤드레나물은 6만원 1kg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입니다. 또 옥수수 알곡은 10kg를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이 되겠습니다. 또 그 시래기 있잖아요. 그것도 많이 주문하시면 부담스러운데요. 가정에서는 1kg만 주문하셔도 여러 번 끓여서 가족수 많지 않은 가정에서는 맛있는 시래기 요리를 해 드실 수 있고요. 기본 포장 1kg부터 보내드립니다. 5kg부터는 무료 배송이 되겠습니다. 구수한 누룽지 향쌀, 그거는 기본 포장이 10kg인데요. 이번 달서부터는 5kg부터도 주문하시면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본 포장은 10kg 기준으로서 보내드렸는데요. 500g씩 주문을 하셔도 보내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최대량 한 택배 박스의 중량은 쌀인 경우 20kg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농산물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2601-1255, 2601-1255입니다. 이쪽에서도 보이시나요? 네. 2601-1255. 이쪽에는 마이크에 이 전화번호가 있는 걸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걸 보여드리면서 아주 <laughs> 붙박이로 전화번호를 여기다 꽂아 드리겠습니다. 이게 화면상에 얼비치나요? 예, 잘 보일 겁니다. 이제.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이쪽을 주로 보면서 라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네 채널을 연결을 했었는데 하나가 스마트폰이 인터넷 연결이 끊어져 가지고 하나는 다운을 시켜버리고 지금 다시 세 개의 채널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 식사하기 전인데요. 저는 조금 이따가 밥을 먹을 거예요. 6시 지금 조금 넘어서거나 7시 그때 이제 밥을 먹어야 돼요. 왜냐면 배가 고프니까. 다 이렇게 하는 건 먹고 살자고 하는 겁니다. 돈 아무리 벌어도 뭐 하겠습니까? 밥을 안 먹고 굶어서 라이브를 하면 되겠습니까? 또 돈을 벌어서 굶어가면서 하다가 자빠지면 그만입니다. 맛있는 음식 사서 드시고 또 구수한 누룽지 향쌀 주문해서 드시면서 돈도 벌고 또 돈 벌다 힘들면 좀 쉬기도 하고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3채널을 한방에 실시간 방송하는 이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